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유랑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때에 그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 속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할 것을 명하셨는데 각 지파당 한 명씩을 선발하여서 그들이 강 중앙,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강 중앙 아마도 수심이 가장 깊은 곳 위치에 서 있고 그때로부터 북방에서부터 흘러내려오던 요단 강물이 흘러 멈춰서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시에 요단강을 건너게 될 동안 제사장들이 계속 그곳에 서 있을 터이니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선발된 자들은 강 중앙에 있는 돌을 하나씩 12개의 돌을 가져다가 강 밖으로 가져 나오게 하셨습니다. 20절 말씀을 참고로 보시면 이들이 취한 이 12개의 돌은 결국 길갈에 이제 무더기로 쌓여져 있게 됩니다. 왜 하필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여호수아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최측근 12명을 보내도 되겠죠. 그런데 12지파에서 한 명씩을 선발하려면 12지파에 다시 공지를 하고 각 족장들 평균 5만이지만 민수기의 기록을 보면 4만에서 8만 정도의 그 종족 단위대로 그 가운데 돌을 들어 나올 사람을 한 명을 선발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냥 여호수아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 12명이 후딱 돌을 들고 나오면 더 간단한 일일 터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각 지파당 한 명씩을 정해서 4절을 보시면 그 표현이 정확히 나타나죠. 한 명씩을 정하여 그들이 돌을 들고 나오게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소수의 사람들의 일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더 앞서 있는 사람, 더 열정이 있는 사람, 더 비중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은혜를 누리고 예배하면 될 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12지파가 모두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도록 하기 위하여 12지파의 한 명씩을 선발해서 돌을 들고 나오게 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돌이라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의 삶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너무나 흔하디 흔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이 고대 사회에서 돌이라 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의 대부분의 기록 매체는 진흙으로 마치 벽돌을 만들듯이 판을 만들어서 그 진흙이 완전히 굳기 전에 거기에 글자를 새겨서 그것을 견고하게 말리면 그것이 오늘날의 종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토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비교적 습기가 많은 나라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렇게 했다면 그 토판이 아마도 여름 습기 우기를 견뎌내지 못하고 변형되거나 아마 파괴되어졌을 겁니다. 겨울 건기에 조금 바짝 말려졌다 하더라도 잘못 운반하거나 잘못 만지면 부스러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나 애굽, 이 중근동 지역은 워낙 강수량 자체가 적고 건조한 기후이기 때문에 이 진흙으로 토판을 만들어서 건조를 시켜놓으면 거의 돌에 버금가는 견고함을 가지게 됩니다. 이 토판 두 개를 서로 부딪혀서 어느 정도의 강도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소리가 거의 금속이 부딪혔을 때 나는 소리 같은 청량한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견고하게 되어졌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러나 그럴지라도 그것은 역시 진흙으로 만들어져 있는 토판이기 때문에 습기에 노출되거나 또 보관 상태에 따라서 항구적으로 보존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지역의 토판이 아무리 견고하게 오래 보존될 수 있는 기록 매체가 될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더 견고하며 항구적으로 보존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그게 돌이죠.
문제는 이 돌은 너무나 무겁고 그 돌을 토판의 모양으로 깎아내고 다듬기도 어렵고 거기에 글자를 새기는 것이 너무나 쉽지 않은 작업이기 때문에 그것의 견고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돌판으로 글을 새겨놓는 것보다는 손쉬운 토판에 기록을 남겨놓게 한 거죠. 누가 유일하게 돌판에 글을 새겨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새겨주실 때 돌판에 새겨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토판과는 도무지 비교할 수도 없이 거의 영원토록 보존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토록 너희들에게 있고 새겨지며 기억되어지고 보존되도록 하시기 위하여 돌판에 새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12개의 돌을 강 속에서 꺼내와서 그 돌의 견고함과 지속되는 영속적인 의미 속에서 그 돌이 있는 한, 6절 상반절에 뭐라 그러죠? 이것이 너희 중에 뭐가 된다고요? 표징이 될 것이고, 7절 하반절에 뭐라 하셨습니까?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뭐요? 기념이 되리라. 바로 이 이유 때문에 12개의 돌을 꺼내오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9절을 보면 또 다른 각도의 얘기가 나타납니다. 자, 9절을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9절입니다. 시작. 아멘. 아까 제가 20절을 참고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강 속에서 꺼내온 돌 12은 길갈에 세웠습니다. 그러나 9절은 지금 요단 가운데 발이 섰던, 제사장들의 발이 서 있던 곳에 돌 12를 세웠다고 하죠. 그러니 이 돌 12은 강 속에서 꺼내온 돌 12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죠. 또 9절 상반절을 잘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 다음 뭐라는 글자가 있습니까? 또라는 글자는 이 돌 12은 강 속에서 꺼내온 12이 아니라는 것을 강력하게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범위를 넘어선다고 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강 속에 있는 돌 12를 꺼내오라고 하셨지 강 밖에 있는 돌 12를 그 안에 넣으라는 얘기까지 하시지는 않았거든요. 4절과 5절, 1절부터 상세히 보시면 그런 표현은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럼 왜 여호수아는 이런 일을 했을까요?
여러분, 아까 왜 돌을 꺼내왔을까를 예를 들어 설명드린 십계명이 어디에 새겨져 있다고요? 돌판에 새겨져 있는데 몇 개의 돌판입니까? 두 돌판입니다. 왜 두 개로 새겼을까요? 돌판 하나에 10개의 계명을 다 새기기가 비좁았다면 돌판을 좀 크게 만들었으면 될 일 아닙니까? 지금 그 십계명을 새긴 돌판이, 두 개의 돌판이 지금 어디에 보존되어져서 어떻게 기록했는지를 보았다면 이것을 연구하고 토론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 안타깝게도 그것은 지금 전해지지 않으니 왜 두 개의 돌판이었을까가 지난 세월 꽤 연구와 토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십계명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고 흔히 말을 합니까? 10개의 계명 중 4개의 계명은 하나님을 향한 것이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을 향한 것이다. 그래서 어떤 이는 한쪽 돌판에는 4개의 계명이 1부터 4까지, 그리고 한쪽 돌판에는 5부터 10까지의 6개의 계명이 기록되어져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5계명이 공교롭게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이죠. 이것은 인간을 향한 말씀인가 하나님을 향한 말씀인가? 명문은 분명히 인간을 향한 표현으로만 되어 있습니다만, 누가복음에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에서 마태복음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위에서 아래로 하향식 족보를 기록하는가 하면, 누가복음은 마리아로부터 위로 올라가는 상향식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윗 끝단에 가면 위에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하면서 인간과 하나님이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이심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말하기를 이 5계명은 단순히 인간 부모를 향한 계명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인간을 향한 계명이 융합되어져 있는 계명이라고 보는 이도 있어서, 어떤 이는 1부터 5계명까지가 한쪽 돌판, 또 나머지 한쪽 돌판에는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로 5계명씩이 기록되어져서 두 돌판이 필요했을 것이라고 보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은 이 두 개의 돌판은 하나님과 인간이 마치 계약을 맺은 것과 같아서 양쪽이 하나씩 소유해야 할 계약서와 같은 것이다.
여러분 혹시 부동산 토지 같은 것을, 건물 같은 것을 매각하거나 매입하게 될 때 그런 계약서를 쓰지 않습니까? 동일한 내용의 계약서를 두 장을 써서 이 두 장이 서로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두 장의 계약서를 잇대어 놓고 거기에 도장을 찍음으로 그 도장 모양이 정확히 일치됨으로써 이 두 장이 하나의 계약을 이루고 있음을 표시하곤 하죠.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굳이 크게 하나의 돌판으로 10개의 계명을 적어주실 수도 있었을 터인데 두 개의 돌판을 사용하신 것은 보관에 더 불편하잖아요. 하나를 분실할 수 있는 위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런 여러 각도를 생각하면 하나가 월등히 좋았을 것인데 두 개로 만들어 주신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하는 이들이 어쩌면 지금 이 구절의 여호수아의 행위도 그와 같은 연장선상에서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강 속에서 돌 12개를 꺼내옴과 동시에 강 속으로 다시 12개의 돌을 넣음으로써 이것은 마치 계약의 두 개의 종이처럼 두 개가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요단을 말리셨다라는 것을 증거해주는 표징이 되는 거죠. 어떻게 평상시 같으면 모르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지 않더라도 요단의 강 바닥까지 완전히 드러나는 일이 흔하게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강 중앙 제일 깊은 곳까지 인간이 돌, 아마도 작은 돌은 아니었지 않았을까요? 굉장히 겨우 들 수 있을 만한 크나큰 돌 12이 거기에 놓여져 있는 일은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단물을 말리신 때가 있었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겠죠. 그런데 또 다른 각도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밖으로 꺼집어 내온 돌은 표면이 어땠을까요? 아마도 물속에 오래 있었으니 우리 성도님들이 여름철에 계곡 같은 데 가면 보실 수 있듯 표면이 완전히 공의 구처럼 정확하게 둥근 것은 아니더라도 아마 타원형에 가깝게 곡선을 이루고 있고 표면은 정말 매끄럽게 되어져 있을 겁니다. 강 밖에 있어서 강으로 가져다 넣을 돌들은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요? 울퉁불퉁 모가 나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겠죠. 비바람과 또 온도의 일교차에 따라서 풍화 과정을 겪기 때문에 겉은 너무나 거칠고 울퉁불퉁 되어 있어서 얇은 옷으로 잘못 입고 앉았다가는 옷이 찢어지거나 피부가 손상을 입을 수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 아마 이끼나 풀 혹은 작은 나무들도 이미 자라나고 있는 그런 돌들이 대부분이겠죠. 아마 표면이 매끄럽지는 않을 거예요.
왜 여호수아는 9절에서 물 밖에 있었던 돌을 이 안에다가 갖다 넣었을까? 여러분 18절을 참고로 또 한번 살펴볼까요? 18절 한 번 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지금 이 요단을 건널 때가 어떤 상황인가? 앞장인 3장 15절을 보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요단 강물이 많아서 항상 언덕에 넘쳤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제사장들이 강 중앙에서 나오고 이 돌을 옮겨놓고 하는 모든 일들이 마치자 요단 강물은 북방에서부터 다시 흘러내려와 다시 언덕 위에 넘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니 이제 그 돌 12는 볼 수 있습니까? 길갈로 옮겨놔서 쌓아놓은 돌은 오랜 세월 볼 수 있겠지만 물속에 잠겨있는 돌은 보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 아마도 아까 토판과 돌에 어느 것이 더 보존이 오래 갈 수 있는가를 비교해 드렸습니다만, 지금 길갈에 가서 12개의 돌이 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지난 20세기에 전 세계 고고학이라는 것이 소위 발굴이 되어져서 성경 사본들도 고고학 발굴에서 많이 발견되어져서 성서학에 굉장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런 고고학 발전이 많이 일어났지만 길갈에 12개의 돌이 쌓여 있는 걸 발견했다는 보고는 아직 없습니다. 만약 그것이 지금까지 있다면 아마 중요한 성지순례의 코스 중에 하나가 되었겠죠. 아마도 그 이후에 결국은 물 밖에 있으므로 더 풍화가 되어지고, 토판보다는 나았을지라도 풍화가 되어지고 많은 격동과 전쟁의 지역이었으니 아마 누군가에 의해서 파괴되거나 사라져버렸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버티고 있다 사라졌을까? 우리가 알 길은 없죠. 그러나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물 밖에 있었던 돌보다는 물 안에 있었던 돌이 훨씬 더 오래 보존되어졌을 것입니다. 강에서 꺼내온 돌은 아까 말씀드렸듯 표면이 매끄러웠겠지만 강 밖에서 강으로 가지고 간 돌은 표면이 거칠어졌을 터인데 오랜 세월이 흐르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 돌은 서서히 닮아지기 시작했을 겁니다. 겉에 꺼내온 돌은 이미 매끄럽게 되어지고 곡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풍화에 의해서 거칠어질 가능성은 현저히 적습니다. 그러나 물속에 잠겨져 있는 그 거친 돌들은 세월이 흐르면 점점 그 물속에서 꺼내왔던 돌처럼 다듬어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이와 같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이른 비와 늦은 비 혹은 샘이나 또 이슬이나 강이나 바다 같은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는 첫 사건과 같다고 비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걸로 끝은 아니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삶이 이어져야 될 것인데, 돌을 꺼내오는 것으로 끝이 아닌 새로운 돌이 다듬어져 가듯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표징하도록 하기 위해서 강 속에서 꺼내온 돌처럼 이제는 우리도 그렇게 매끄럽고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다듬어져 가게 되어지기를 바라는 여호수아의 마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말하기를 방 밖으로 꺼내오라고 하는 돌은 인간이 표징이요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강 속으로 넣어들인 돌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행위였을 수 있다. 그 뒤에 언제나 요단 강물이 흘러넘친 건 아니겠죠. 이 나라도 계절에 따라 강 수위가 현저히 낮아질 때가 있긴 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12개를 위로 4개씩 3단으로 쌓아놨다면 제일 윗단에 있는 돌의 모습쯤은 수위가 많이 낮아지면 조금 보였을까요? 12개를 그냥 평면적으로 밑에 쫙 깔았다면 정말 강바닥에 드러날 정도가 되어야 보였을까요? 아마 한 번도 보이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 돌은 그곳에 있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그곳에 있습니다. 어쩌면 길갈에 쌓아놓은 돌보다 요단 강 속에 있는 돌이 더 영속적으로 영원토록 기념이 될 수 있는 것이듯, 우리의 눈에 보여지고 우리의 눈에 드러나 있는 행동이 아닌 우리의 눈에 보여지지 않는 것들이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이요 마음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2025년이 한 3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기쁘고 즐거운 일도 있었겠지만 또 힘들고 어려운 일도 더러 있으셨을 것입니다. 요단 강물이 다시 흘러내려가듯 힘들고 괴로웠고 어려웠던 일들은 다 흘려보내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2026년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 고대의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생애 마치기까지 여호수아서의 끝자락에서 여호수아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결단하라. 나와 내 집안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며 그들의 결심과 결단을 촉구했던 것처럼 이들은 대대손손 믿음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을 것입니다. 요단강 속에 돌을 쌓아놓고 길갈에 돌을 쌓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이 은혜와 이 사랑을 감사하고 기념하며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